그런데 오늘 왔어요. 너무 빨라요. 생각보다 너무 빨라요. 제가 한 발 늦었습니다. 지난주 일요일에 말씀드렸습니다. 시장이 너무 갑자기 뜨거워지니까 하반기쯤에 대출 규제 때릴 것 같다. 사실 분들은 올해 상반기에 사셔야 한다 라고요. 지난주 화요일에는 좀 더 기간을 당겼습니다. 대출 규제 2분기 안에 올 수도 있다 라고. 그런데 오늘 왔어요. 너무 빨라요. 오늘 갑자기 대출 규제 3연타가 터졌습니다. 디딤돌 대출 실거주 2년 의무화해서 갭투자 차단하고, 대출 제일 잘해주기로 유명한 농협에서는 갭투자 막는다고 조건부 전세대출을 중단했어요. 이거 겁나 센 겁니다. 그러더니 이제는 강남 3구랑 마용성, 흔히 말하는 상급지 대상으로 주담대 단속에 나섰어요. 이거 사다리 다 끊겠다라는 뜻이에요. 작년 7월 생각나시죠? 갑자기 대출 총량 규제니 뭐니 하면서 실수요자들 마음고생 많이 시켰었는데 이게 올해는 벌써 3월에 시작되네요. 다행히 제가 대출 규제를 예측할 수 있는 지표를 찾아왔습니다. KB부동산 주간 통계에 나와 있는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지수입니다. 다른 지역 아니고 서울 아파트 지수예요. 작년 7월, 올해 3월 보시면 대출 규제 딱 때리는 지점 보이시죠? 이 매매거래지수가 40을 넘어갔다? 그럼 대출 규제 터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대출 규제가 시작을 하면 한두 달 정도 있다가 이 수치가 급격하게 빠질 거예요. 이번에 놓치신 분들은 그때 다시 이 수치를 눈여겨보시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면 됩니다. 어차피 대출 규제는 과열된 분위기에 일시적으로 브레이크를 거는 것 뿐이고 거시적인 흐름은 그대로 가니까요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경기가 이렇게 안 좋고 자영업이 이렇게 많이 망하고 IMF보다 힘든데 어떻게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겠느냐고요. 글쎄요, 이게 통계적으로 봤을 때 GDP 성장률과 집값 상승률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. 상관계수 0.14 보이시죠? 서울 아파트 상승률은 M1 상승률, 그러니까 시장의 유동성과 오히려 더 상관이 있습니다. 상관계수가 0.74죠. 앞으로 돈을 더 푸느냐 쪼이느냐, 그게 중요한 거죠. 자, 그래도 아직 대출 규제가 본격적이지는 않습니다. 슬슬 분위기 잡아가는 그런 시작 단계죠. 다음 열차 올 때까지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은행으로 뛰어가셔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